안녕하세요. 광주에서 공장 창고를 전문으로 하는 마루부동산 중개법인입니다. 오늘은 도척면에 위치한 공장의 매매 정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토지는 854제곱미터, 건물은 264제곱미터, 층고는 약 9m. 용도는 제2종 근생, 제조업소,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하수처리 내지역의 오폐수 직관 연결, 상수도 인입되어 식품공장도 가능합니다. 또한 약 9m라는 높은 층고로 다단적재가 가능하며 대형 행거도어가 설치되어 물건의 진출입이 용이합니다. 본 건물은 주차와 야적하기 좋은 넓은 마당을 보유하였습니다. 도척 IC에서 약 10분 거리로 물류 유통하기 좋고 진입로는 차량 5톤 가능합니다. 오늘은 도척면에 위치한 공장의 매매 정보를 알아봤는데요. 매매가 10억 5천만 원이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마루부동산 중개법인이었습니다. 물건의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가운데 보이는 번호로 전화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